미디어유스 이윤서 기자, 지난해 일 년간 나는 참 많고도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다. 작년에는 대학교에 갓 입학한 새내기이기도 했고 워낙에 사람들을 만나는 것을 좋아하는 편인지라 학과 생활 친목 동아리 기존에 친했던 고등학교 친구 중 자주 만나지 못했던 친구들과의 약속 등등. 그 속에는 참 가지각색의 사연과 사정을 가진 사람들이 존재했다. 살면서 이렇듯 단기간에 많은 사람들을 만난 것이 처음인지라 초반에는 그저 재밌고 신기했다. 마치 세상에 첫 발을 내디딘 어린아이가 사회생활을 시작해 설레는 상태라고나 할까. 그러다가도 문득 옛 시절의 아쉬움 또한 공존했다. 그 이유는 성인이 되고 난 후의 관계에서는 유년 시절과의 분명한 차이가 존재했기 때문이다. 내가 느낀 차이는 우선 인사에서부터 차이가 있다. 고등학교 때까지는 새 학기를 맞아 친구를 사귈 때 동갑이면 말을 놓고 안녕이라고 인사하는 것이 당연하였고, 한 교실에서 하루에 상당 시간을 거의 매일 함께 보내다 보니 자연스럽게 정말 친한 친구가 되었다. 반면 대학교에서는 성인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초면에 반말은 당연히 금물이며 시간표도 각각 다르기에 친해지려면 먼저 다가가고 연락하는 등의 노력은 불가피하다. 더불어 소위 비즈니스적인 관계라고 부르는 관계도 존재했다. 뭔가 나에게는 그런 관계가 지금껏 없었기에 처음엔 낯설기도 했다. 예를 들어 팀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 꾸려진 팀에서는 메신저 아이디 공유도 하고 분명 충분히 많은 대화를 하기는 하지만 그저 각자 자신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팀에 손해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한다. 그리고 그 수업이 종강하면 수고하셨습니다 라는 짧은 인사와 함께 그 팀은 해체된다. 나로서는 이와 같은 일회성 관계, 얕은 관계들이 아쉽기도 했다. 잠깐뿐이라도 나에게 머무는 인연은 모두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나는 그 소중한 인연들을 모두 챙기고 싶은 마음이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인가 인간관계에 너무 매달리고 아쉬움을 갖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다. 분명 사람들을 끊임없이 많이 만나기는 하지만 뭔가 허전한 마음이 한편에 자리 잡고 있었다. 그렇게 사월 새내기들이 점차 학교 생활에 적응하고 어느 정도과 사람들의 얼굴이 익숙해지는 시기를 보내고 있을 때 우리 학교 커뮤니티에 익명의 몇몇이 올린 글을 봤다. 새내기인데 학교에 친구가 거의 없다.
혹은 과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려고 노력해도 맞지 않는 느낌인데 억지로 다니고 있어서 오히려 힘들다. 등의 글들이었다. 왠지 나의 모습을 보는 듯했다. 분명과 사람들과 수업도 같이 듣고 밥도 같이 먹고 가끔 술자리도 갖기는 하지만 중고등학교 때 친구들만큼 친근감이 드는 사람이 딱히 없었다. 그리고 연락을 할 때에도 허물없이 주고받는 대화가 잘 맞거나 즐거운 친구들도 없었다. 그러한 와중에 에스엔에스에 들어가 보면 다른 사람들은 모두 잘 지내는 것 같아 보이고 나 빼고 다들 마음이 잘 맞는 친구들을 사귄 듯해서 조금 씁쓸한 적이 있기도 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러한 생각들을 바꾸게 되었다. 거기에는 두 가지 계기가 있었다. 먼저 첫 번째 계기는 그 글에 대한 누군가의 답글이었다. 그 시기에는 다들 그러한 고민을 할 수 있다는 말로 시작했다. 그런데 솔직히 대학교 특성상 전국 방방곡곡에서 사람들이 모이는 만큼 참 다양한 성격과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 있는 법이다. 그러니 그 중에서 맞는 사람을 찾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이 당연하며 맞는 사람들을 찾지 못한다고 해도 전혀 이상한 것이 아니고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말이었다. 이에 더해 오히려 마음을 편히 먹고 자신 혹은 자기 일에 집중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신과 맞는 사람들이 생길 수도 있다고 했다. 그 이후 두 번째 계기는 우연히 과 동기 한 명과 같이 하교를 하게 되었는데 그 동기가 나에게 물었다. 넌 요즘 과에서 누구랑 같이 다녀? 그 말에 나는 그나마 많이 만나는 요즘 시간표가 많이 겹치는 두 명을 이야기했다. 이윽고 내가 되물었다. 너는 물음표. 나의 말에 동기는 나는 요즘 딱히 고정적으로 같이 다니는 사람은 없어. 처음에는 무리에 끼거나 친한 친구들을 꼭 만들어야 된다는 무의식적인 압박을 가졌었는데 어느 순간 그걸 버리니까 마음이 편해졌어. 요즘은 그냥 혼자 다니는 것도 즐기는 중이야. 라고. 그 말을 들은 나는 진심으로 공감했다. 맞다. 인간관계에 대한 집착, 압박감 등을 내려놓는다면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난 그렇게 깨달은 것이다. 그 깨달음을 얻고 난 후에는 한층 더 성장한 기분이 들고 마음이 편안해졌다. 또한 같은 과라고 해서 그 사람들과 반드시 친하게 지내고 인맥을 만들어야 한다는 법은 없다.
동아리, 교양 수업, 대외 활동 등 사람들을 사귈 기회는 차고 넘친다. 나는 요즘 오히려 동아리에서 사귄 친구들과 더 자주 만나고 연락한다. 이렇듯 관계에 대한 짐을 잠시 내려놓고 이것저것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하다 보면 더 잘 맞는 사람들을 찾게 될 수도 있다. 어느새 이 학년이 된 지금 간혹 학교 커뮤니티에 들어가 보면 작년에 나와 비슷한 고민을 하는 새내기들이 올린 글들이 보인다. 이러한 고민은 우리 학교 새내기뿐만이 아니라 어쩌면 모든 대학 새내기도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사회초년생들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고민이다. 그러므로 작년 나의 모습을 띠고 있는 그들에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좀 더 편하게 생각해도 된다는 말을 해주고 싶었다. 더불어 그건 모두가 겪는 고민이므로 그 해결책을 찾아가며 성장하는 과정도 필요함을 전하고 싶다. 이제 관계에 대한 조급한 마음은 꽃향기가 솔솔 풍기는 봄바람에 맡겨보는 것은 어떨까?